저장이 어디에다 두지? 어? 이런 젠장! 아, 이거 녹화 기능을 쓰려면 <laughs> 유료 버전을 써야 되네요. 아이씨, 어쩔 수가 없네 이러면. 이때까지 하던 대로 할게요. 아, 이게 유료구나, 녹화 기능이. XSplit 자체에서 녹화 기능 그게 있는 게 있는데 쓰려고 해보니까 유료네요. 어쩔 수가 없다 그러면. 처음에 일단 땅을 좀 볼까요? 구리. 일단 채광사치죠. 그리고 주변에 평원이랑 초원이 많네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목축업을 먼저 가겠습니다. 생산 타일로 배치 따로 해주고요 또. 아, 맞다. 제목 바꿔야겠네. 처음에는 가볍게 정찰 좀 돌려주고, 해안선이 이쪽에도 나있고 이쪽에도 나있으면 위쪽에는 거의 텅 비어있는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정찰을 우선으로 해가지고 돌려줍시다. 말 좀 있으면 좋겠는데 주변에. 아래쪽으로 가줄게요. 바로 스텔레 올려주면 돼요. 어? 좋아. 잠깐만, 근데 신앙한다고 하긴 했는데 솔직히 처음 신앙 찍어봤자 그렇게 좋은 건 없거든요. 솔직히 신앙이랑 전통이랑 신앙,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될까? 만약에 자유를 찍고 나서 이 집단체제까지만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신앙을 찍거나, 아니면 전통에서 전통만 열어놓고 그 다음에 신앙만 찍어도 그것도 괜찮은데, 솔직히 신앙 바로 이거 찍는 거는 제가 효과 볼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초반에는 별로 안 좋아요. 그러므로 저는 일단 전통을 열어놓겠습니다. 안전하게. 솔직히 근데 에티오피아는 자유랑 제일 어울리긴 하는데, 차라리 자유신앙이 훨씬 더 나아요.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에는. 근데 교육방송이니까 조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광업 갔다가 도기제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성서 제어하죠 빨리. 좋아요. 소타일 이거 여기 타일 늘어나면 소타일 사가지고 배치해 두도록 할게요. 폴란드 정찰병 한 마리 뽑아줍시다. 말도 했네요 이쪽에. 그리고 신앙 찍어주고요. 정찰병 한 마리 뽑은 이후에 바로 성소 쥐어가지고 신앙을 최대한 일단 쌓아주는 걸로 합시다. 골드 유적. 성소 짓기보단 일꾼을 그냥 한 마리 추가로 뽑아놓는 것도. 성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선신앙이라고는 안 했거든요? <laughs> 사실 전통 이거 열어놓긴 했습니다. <laughs> 선신앙은 너무 부담스러워서 일단 열긴 했어요, 전통을.
Mina.
아니, 선신앙은 아닌데 신앙이죠? <laughs> 실망할 것 같아. 바로 일꾼 한 마리 일단 뽑아둘게요. 여기가 주변에 구리가 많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일단 정찰 한번 돌리고, 그 종교관 중에 신앙을 추가로 주는 게 있어요. 땅의 여신. 이 구리랑 철이랑 소금 신앙을 추가로 얻을 수 있죠. 지금 당장 효과 볼 수 있는 게 이게 있으니까 이걸 찍어가지고 배치를 또 해줄게요. 여기에 일단 인구를 수도는 최대한 빨리 늘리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궁술.
아, 위쪽에 또 땅이 있네요. 아, 이거 먹었으면 궁수를 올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보자, 뭘 찍을까? 대리석이 있고, 땅이 좀 넓거든요, 저희가. 땅이 좀 넓은데, 근데 샤카가 피라미드를 먹지 않을까? 아, 어차피 자유 안 열어놔서 못 먹군요. 그러면 일단 궁술 열어둘게요. 궁술 열어두고 싱가포르에서 선전포고 해가지고 일꾼 뜯어줍시다. 그리고 종교체제. 아니면 그냥 바로 사원테크를 탈까? 차박으로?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일꾼 나왔죠? 다음 턴에 뜯어줍시다. 아니면 이거 개발 됐고 나서 뜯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신앙은 아니고요. 아, 잠깐만. 제목을 바꿔야 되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 같은데. 선신앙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통을 일단 오픈을 했어요. 오해의 소지가 있나 보네요, 제목이. 아, 알마티. 개발됐죠? 이제 뜯어줍시다. <laughs> 창렬하다고요? 그 정도인가? 난 잘 모르겠네. 일단 바로 문자 올립시다. 그리고 궁수 한 마리 사줄게요. 궁수 한 마리 사가지고 주변에 빠르게 주둔지를 정리해 주도록 합시다. 죽겠는데 잘못하면? 아유, 잠깐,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빼야 되거든요? 여기는 어차피 시야 보이니까. 근데 저기 야만이 나올까봐. 일단 야만인 저기 있는 주둔지는 정리하러 보내줄게요. 이 전사는 일단 계속 정찰 보냅시다. 석궁술? 아니면 저걸 일단 개발을 시킬까? 저거 개발시키는 것도 괜찮겠다. 아, 정찰병 살았죠? 야만인 올까봐 좀 그런데.
일꾼 한 마리 또 나오고, 이제 수도에서 성소만 짓고 나서 바로 개척자 생산해줘야 돼요. 여기서 배치를 바꿔주고요. 그리고 성소. 딱 맞추고 싶었는데 정리하고 전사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주변에 땅이 넓어가지고 신앙 플레이 하긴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자유였으면 더 좋았겠지. 3알이네요. 3알이면 잠깐만. 습지라서 1턴? 1턴은 만들 수 있는데 이러면 식량이 또 안 되네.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맞춰가지고, 잠깐만, 안 되네. 이건가? 이렇게 하면 식량도 이제 1턴 후에 늘어나고 성소도 1턴 안에 지어지죠? 잠깐만. 아, 이게 안 돼, 근데? 이거 애매하게 되나? 에이, 너무 애매하다. 어쩔 수가 없다. 이렇게 맞춰놔가지고 일단 바로 개척자 생산해줘야 되니까 그래도 맞춰주는 게 중요해요. 바로 이제 개척자를 뽑아줍시다. 어우, 이거 너무 오래 걸리네. 8턴이면 너무 길어요. 어떻게 해야 이거를 땡길 수가 있을까? 7턴? 7턴이면 그래도 봐줄만 하죠. 저렇게 배치해가지고 7턴으로 해줍시다.
Ja, Kazimierz Wielki.
폴란드.
좀 창렬하긴 해도 아, 아닌가? 이게 더 낫나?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냥 신앙도 뽑아주고 골드도 뽑고. 지금 통골이 약간 걱정돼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전사 가져와서 저기 정리해주도록 합시다. 일꾼 나왔는지 체크해줘야 돼요. 그리고 슬슬 나올 때가 됐긴 했는데
Jak
대사관은 일단 놔둘게요. 엄지 들어올라 하거든요. 막아줍시다. 못 들어오게. 아, 이거 그냥 뺄까? 일단 한 차례 빼겠습니다. 수도 좀 방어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바로 이제 사원 테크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직접 픽했습니다. 에티오피아를 제가 좋아해서 직접 픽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네요. 다행이다. 일꾼 나왔는지 또 체크해주고요. 안 나왔네. 오! 나보다 먼저 누가 했네? 파고다 안 먹혔으면 괜찮아요. 신앙 플레이는 거의 무조건 파고다를 먹고 이제 시작한다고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종교개혁 테크 타야죠. 신앙이면. 종교개혁도 진짜 좋습니다. 종교 건물에서 관광 생산하는 것도 생각보다 쓸만하고요. 되게 좋은 거 많습니다. 그냥 빨리 가져와 줍시다. 아직도 안 나왔나요? 특이하네. 이렇게 안 나오기도 드문데 약간. 개척자 한 마리 뽑고 나서는 정찰병 한 마리 뽑아가지고 지금 얘들 발견하는 게 너무 느리니까 발견을 빨리 해주도록 할게요. 아직도 안 나왔단 말인가? 아, 성벽 지어졌네요, 싱가포르에. 이러면
Jak ci się podoba moja...
아, 이거 죽으니까 뒤로 빠져가지고 아직까지는 팔 데가 없네요, 자원이. 나 아직도 안 나왔어. 나왔다. 나왔습니다. 궁수가 나왔죠. 하, 정리해주고. 아, 일꾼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뭔가 선전포고할 상대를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이 개척자는 나오는 거는 저기 강 쪽에 펴가지고 저기가 또 땅이 좋아요. 일자강에다가 구리도 껴있고 자원이 중복사치인 건 좀 아쉽지만, 그리고 정찰병 뽑도록 할게요. 정찰병 뽑은 이후에 차라리 해안 쪽에다 펴가지고 화물선? 화물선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거 꿀팁 하나 드릴까요? 야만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꾼을 데리고 있잖아요. 일꾼이든 개척자든 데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나가면 얘가 보통은 뜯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안 뜯습니다. 인공지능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안 뜯어요. 이거 저거 일단 먹으러 갑시다. 아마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거든요. 곡창. 아, 하나만, 아, 울루르 먹어야 되는데. 아, 한 마리만 더 뽑읍시다. 욕심 부려가지고. 오케이, 먹었죠 이거? 아유, 왜 이렇게 일꾼을 안 뽑고 군사를 뽑지? 일단 울루르 먼저 먹어줄게요. 예루살렘이 타일 늘어나가지고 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같이 따라가지고.
잠깐만. 아, 멍청이. 어쩔 수 없다. 아, 정말 바보짓 했다. <laughs> 그냥 바로 정찰 보내줄게요. 울루루 먹으러 갑시다. 그리고 이쪽 해안에다가 딱 펴주면, 근데 약간 애매하네. 약간 애매하다. 그냥 엿다가 필게요. 여기? 엿다가 피면 나중에 뭐 피탈 뺏어올 수 있고. 애매하네. 되게 애매하네요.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운데로 가져와가지고 야마님 혹시 올 때 지켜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구리는 팔아버릴게요. 어차피 많으니까.
Pozdrawiam cię.
뺏길 것 같진 않아요.
Jak?
이게 한 차례 이미 늘어나가지고 타일이. 여기다가 바로 펴줄게요. 타일 구매 비용도 아끼고. 인도네시아인가요?